지금 사, 사과 묘목 포트로 공들인 백사십 주 식재 하는데 이 간격을 잘 맞춰야 돼. 잘 잡아봐. 저 끈 하나 줘봐. 여기 묶게. 아, 한 개 더 줘. 아, 이렇게 묶고 그래야 묘목이 안 내려앉고 안 움직이지. 잡아봐. 이거. 우리 밀고 있어봐 그냥. 자, 이제 뿌리 골고루 싹 감추고 어, 풀르면 안 되고. 손 놔봐. 오후에는 이제 묘목이 안 움직이게 바람 불어도 손 그걸 잡으면 안 되지. 오후도 어, 이걸 묶고 이제 바람 불으면 안 부러지지. 이 묘목이 좋은 건 좋고 나쁜 건 나쁘고 그래. 어떻게? 에이씨! 자, 이제 풀 주스네. 자, 돌아오면 집어넣고. 그 손 치워봐. 저쪽에 쭉. 아, 이제, 이제 물만 주면. 됐네. 잘 살겠어? 백지에.